먼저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 전국 한우협회 전무를 맡고 있는 황엽입니다. 우리 오늘 어, 토론회 자료에도 있듯이 저희 회장님께서 오늘 오셔가지고 어, 한우 농가를 대변하는 이런 발표를 하시도록 돼 있었는데 어, 잘 알려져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희는 오늘부터 어, 농협 적폐 청산이라는 어, 집회를 시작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십 일까지 농협중앙회 앞에서 그 누구도 못 대던, 손 못 대던 농협중앙회의 적폐를 청산하기 위해서 우리 한우 농가가 먼저 불을 지폈습니다. 이러한 것 때문에 제가 대신 나왔습니다마는 오늘 이 농업과 행복한 미래라는 국회에서 우리 김현권 의원님하고 홍문표 의원님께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요. 특히 어 우리 크레이라든지 그다음에 임정빈 교수님 좋은 강의를 듣고 어 거기서 많이 깨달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현장에서도 보시, 보시다시피 이 에프티에이가 이천십이 년도부터 발효가 되기 시작했고, 이 에프티에이가 발효될 때, 발효되기 전에 선대책 후협상이라는 농가의 주장은 어, 상당히 물 건너갔습니다. 물 건너가고 그때, 어, 우리 이백오십만 농민을 대표하는 농협중앙회는 침묵을 했어요. 어, 바로 옆에 우리 전국 축협, 어, 정문영 회장님도 계십니다만은 발표 자료에 보시면 에프티에이가 되고 농협, 농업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만든 자료는 한 일곱 페이지에 해당됩니다만은 제가 간단하게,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니 뭐니 해도 그 에프티에이로 인해 가지고 한우 산업이 가장 큰 희생을 치렀죠. 관세 사십 퍼센트를 내줬습니다. 그 결과 한우 농가 수는 반토막이 났어요. 조금 전에 그 자료에서도 보시다시피 폐업 농가가 이만이 넘습니다. 그것을 한다고 정부가 나름대로 대책을 세웠어요. 에프티에이 대책이 있는 줄 아는 농가들이 있습니까? 그, 그것을 피부로 느낀 농가들이 있습니까? 그것이 이행되고 있는지 안 되는지 누가 해봤습니까? 지금 정민국 박사님이 에프티에이 이행 뭐 지원센터 그 지원을 하는 곳입니까? 뭐 협상할 때 자료를 마련하시는 겁니까? 그래서 이렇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국내 대책 중에 그럴 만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그 이후에 마련했던 것이 소위 에프티에이 피해 보전 직불금입니다. 거기다가 또 이상한 수익 기여도라는 것을 넣어가지고 있으나 마나한 그런 제도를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이 에프티에이가 국익을 전제로 했기 때문에 농업이 희생됐습니다. 그러면 에프티에이 할 때는 국익 때문에 범정부적으로 해서 각 부처가 범부처적으로 했지 않습니까? 이래놓고 뒤에 또 한다는 짓은 소위 말해서 김영란법 같은 거 할 때 범국가적으로 했으면 범국가적으로 김영란법에서 소위 농축수산물은 빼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에프티에이 할 때 다르고 김영란법 할 때 다르고 같은 국가 내에서 부처가 틀린다고 이렇게 달리할 수 있는 이 자체는 그야말로 우리 농가들이 볼 때는 이것이 어떻게 예를 들어 국무조정실 같은 것도 있고 청와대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때는 이거, 이 작전 쓰고 저때는 또 내팽개치고 이런 것은 새 정부가 들어서고 이런 모순 이 자체가 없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요번에 저희들은 에프티에이 재협상한다 그러길래 우리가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관세 사십 퍼센트 다 줬어요. 그러면 지금이 기회다. 좋다. 그러면 관세 철폐 십오 년을 아까 우리 임정빈 교수님이 말씀하셨듯이 미국이 관세 기한을 단축한다. 그 반대로 저희들 관세 철폐 기한 십오 년을 더 늘려야 됩니다. 삼십 년으로 늘리는데 오십 년 늘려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세이프가드 물량이 있어요. 이십칠만 톤을 정했습니다. 이거 있으나 마나한 거예요. 그럼 있으면 그 제도를 활용해가지고 우리 국익에 유리하게, 우리 지금 한우 산업이 자급률 오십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 하던 것이 지금, 지금 현재, 오늘 현재 한 삼십삼 퍼센트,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미국이라는 나라가 국제 경찰 역할을 한다는데, 그러면 대한민국 한우 농가들은 죽고 저거는 잘 살아야 그것이 국제 경찰입니까? 그러면 대한민국 한우 산업도 살아야 된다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소위 말해서, 어, 이 한우 산업이 적어도 사십오 퍼센트 내지 오십 퍼센트는 대한민국 한우, 한우가 자급률을 가질 수 있도록 이런 배려도 해야 되고, 그래야 소위 미국이라는 힘 있는 강대국이 우리나라 같은 걸 같은 동맹 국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부분을 볼 때는 지금 문재인 정부한테 저희들을 거는 기대가 큽니다. 왜냐하면 문재인 정부가 대미 자세에서를 볼 때 소위 주권 있는 대한민국 이런 부분을 저희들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재협상에서 어 진짜 그 자세로 우리 농산물을 무기로 들고 다른 협상을 파기할 수 있는 이런 쪽의 협상 자세도 필요하다고 보고, 아까 우리 임정빈 교수님께서 여러 가지를 얘기했습니다만 그 부분들이 어 협상팀에 전달돼 가지고 오늘 또 농림부에서 나왔습니다마는 막 이런 부분들이 좀 더 농민들이 볼 때 아, 우리 농림부가 우리 편이구나 하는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어, 자세가 굉장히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그 저희들이 그 두 가지 그 요구하고 특히 이제 이거는 국내 문제이긴 합니다만은 그 에프티에이 직불금 피해 직, 직불금 같은 거 그 현실하고 어, 이 무역 이, 이 공, 그 공유제 같은 거 그거 만들어 놓고 우리 홍문표 의원님께서 엄청난 노력을 하시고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힘 있는 대기업에 밀려가지고 빛 좋은 개살구가 되지 않습니까? 이런 것부터 착착 해나갈 때 우리가 정부를 믿고 또 앞에서 이런 발표를 하시고 노력을 해주시는 크레이라든지 뭐 교수님들도 믿지. 이거 오늘 뭐 세미나인가 뭐 토론회인가 이거 해가지고 과연 이것이 어느 쪽에 누가 어떻게 협상에 반영할지 어, 기대도 큽니다만은 뭐 사실 이런 말씀 드리고 여기에 대한 어떤 어, 뭐 기대를 크게 해야 되겠지만은 이 결과가 어떻게 반영될지 상당히 에, 좀 우려됩니다. 그래서 저희들 입장은 눈에 보이듯이 이천십이 년도에 십육만 농가가 지금 팔만으로 줄었습니다. 그거 보면 알고 자급률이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이, 삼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눈에 보이는 무역 이 공유제 그거 확실히 하고, 그 다음에 수익 기여도 같은 거 빼가지고, 어? 그걸 확실히 해서 소위 농가들이 아, 이제야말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더니 농민을 생각하는구나 하는 뭐 이런 쪽에 신뢰를 얻을 수 있도록 뭐 이것이 반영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저희들이 오늘부터 이십 일까지 각 도별로 농협중앙회 앞에서 그 농협 적폐청산, 에프티에이보다 더 중요한 게 내우 외환이라고 내우부터 먼저 정리해야 됩니다. 이럴 때 에프티에이가 우리 뜻대로 되더라도 그것이 농촌 현장에 정확히 스며들지, 이런 식의 농협중앙회를 두고는 우리가 여기 국회에서 백날 떠들어봐야 뭐가 되겠습니까? 그 집회 현장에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먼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저희들이 한 일곱 페이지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걸 한번 보시고 우리 뜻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죄송하지만은 먼저 이런 말씀드리고 제가 자리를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한우 산업이 피해가 큰 만큼 어.